박수 한번 주시고, 와, 효자고등학교 2학년 선생님인데, 아, 진짜 만나보니까 어떠세요?
말씀 다 하셨어요.
말씀 다 하셨으니까, 아, 그래요? 네, 굉장히 현실적인 말씀. 네, 어때요? 아, 왜? 너무 그러니까. 네, 우리 사진 한번 같이, 사진 한번 같이. 아, 우리 치열군이 원래 오늘 뒤에서 인터뷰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역시 팬들을 사랑하는 모습이 바로 올라와서 함께 또 사진 촬영에 임해주고 있습니다. 아, 우리 효자고등학교. 네, 아, 우리 사실 치열군도 그냥 가지 마시고, 치열군도 사실 9년간의 무명 시절이 있었고 또 함께한 시절이 있었는데 고등학교 2학년 그리고 오늘 효자고등학교 여기 36명 친구들이 왔거든요. 이 친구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네, 그 대한민국은 차별하시면 안 됩니다. 담임 선생님도 안아주셔야죠. 네. 고등학생, 많은 고등학생 친구들이 있거든요. 한 말씀 해주시죠.
꿈을 먹으면서 너무 상식적이 너무 너무 그러니까 뭐든 열심히 하다 보면은 뿐만 아니라 저는 어렸을 때 공부를 잘했습니다, 사실은. 또 수능도 제가 400점대인데 이제 300점도 넘었었고 공부도 잘했었는데 항상 건강 그리고 부모님과 사이, 뭐라고 얘기해야 되죠? 부모님이랑 사이가 굉장히 좋아야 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있는 그런 꿈, 그거를 열심히 해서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 정말 조금씩 조금씩 성장할 수 있는 자신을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불후의 명곡 명 MC 황치열 군이었습니다. 아, 손 못해요. 이쪽. 네. 네, 선물 드려야죠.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이거 선물로 네, 전달을 드리고, 아, 효자고등학교 2학년 고등학교 우리 2학년 11반 친구들을 자랑 한번 해주세요. 어떤 친구들인지.